네, 안녕하세요. 주식 김건호입니다. 태성 오늘 10월 25일 현재 지금 31,000원 지켜주고 있고요. 14% 가까이 올랐네요. 그래서 장중에는 거의 20%, 21%까지도 올라갔었는데 조금 조정받는 모습이고요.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거 투자 경고 딱지 떨어진다고. 오늘 투자 경고 딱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투자 주의고, 오늘 별다른 일 없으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투자 주의 딱지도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주가 이렇게 떨어질 때 외국인이 계속 받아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면은 주가 떨어질 때 외국인이 계속 받아줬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 손바뀜 일어나면서 다시 한번 외국인이 주가 올릴 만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잘 아시죠? 영상에서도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거 지금 반드시 분할 매수해야 되는 그런 자리다. 단순히 과대 낙폭으로 인해서 매수하시는 분들은 큰 손실 볼 수가 있습니다. 매수해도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대략적으로 구체적으로 이제 목표가라든지 이런 걸 설정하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응 전략 오늘 준비해놨고요. 이 대응 전략 안에 앞으로 터질 호재들, 그리고 그 호재로 인해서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목표가 다 적어놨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런 투자 경고 시그널 나오면 단기 고점 형성되는 거거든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10월 22일에 이렇게 급락 나왔는데, 이때도 당연히 투자 경고 시그널 때문에 단기 고점 형성하면서 매수세 안 들어오니까 매도 나오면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잖아요. 근데 이때 매수세가 그래도 좀 받쳐줬으면 좀 덜 떨어졌을 텐데 이렇게 크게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기 고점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 계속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야 되고, 태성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가 8만원에서 10만원까지 갈 수밖에 없습니다. 태성 아시죠? 주가 이전에 유리기판으로 5월달, 6월달 올랐고요. 그리고 8월달부터 10월달까지는 복합 동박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여러 가지 호재가 다 섞여 있어요. 이렇게 호재가 섞여 있으면 어떤 호재던 간에 뉴스가 나오면 주가가 반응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 호재 저 호재 다 엮여 있는 게 좋아요. 게다가 요즘 가장 핫한 유리기판이랑 복합동박, 이런 2차전지, 이 얘네 태성의 복합동박이 배터리 화재 예방 기술력 굉장히 뛰어나서 지금 중국 업체들이 관심 많이 가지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은 25년 <clears throat> 7월에 이 공장 부지 매입한 게 준공이 되고요. 10월부터 양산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이미 이 양산치만큼 다 이 CATL이랑 이 비야디한테 수주를 다 받아놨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공장 하나 더 지금 지을 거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거 공장 25년에 준공되고 나서 하나 더 지을 거라고 합니다. 얘네가 지금 수주가 폭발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고 해요. 아직 비밀 유지 계약 때문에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것 뿐이지 이 CATL이랑 이 비야디가 굉장히 지금 수주를 많이 넣어줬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매일매일 영상 찍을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full capa 가동될 경우 이론적으로 연간 약 9억 6천만 달러, 한화로 1조 2,800억 원의 매출이 가능하다. 여기서 영업이익 한 10% 계산해보면 8만원에서 10만원 이렇게 적정 주가가 나옵니다. 시가총액이 2조가 넘어야 돼요. 이 정도 매출 나오고 영업이익 계산해보면은 시가총액 2조가 넘어야 되기 때문에 주가는 8만원에서 10만원은 충분히 가야 한다. 게다가 얘네가 지금 주가 떨어졌던 이유가 일단 유상증자 찌라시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매입 금액이 194억인데 이게 자기 자본 대비 30%를 쓴 거거든요. 그럼 이제 공사 비용이랑 그리고 양산 장비 매입 금액은 어떻게 얻을 것이냐 이렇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제3자 유상증자 아니면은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주주배정 유상증자 찌라시가 돌아가지고 주가가 좀 떨어진 건데 이게 단기적으로 보면은 좋진 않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그래도 호재거든요. 왜냐면 유상증자도 운영 자금에 쓰면은 이거는 악재예요. 근데 투자에 사용을 한다? 이거는 호재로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8월 5일에 유상증자 발표하면서 거의 뭐 하한가까지 갔습니다. 45,305원으로 마이너스 28%까지 갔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게 운영자금으로 쓰는 게 아니라 이런 주가의 큰 상승을 만들 만큼 엄청난 호재라는 거죠. 이거 비만 치료제 개발에 필요한 돈을 유상증자한 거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반영이 됐다. 태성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이번에 유상증자 아직 안 나왔지만 나오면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 운영 자금이나 얘네가 지금 돈이 없어서 지금 운영 자금이 없어서 월급 줄 돈이 없어서 이렇게 유상증자를 하는 게 아니라 투자, 설비, 그리고 공장 증축, 공장 공사 이런 부분에 쓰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반드시 매수해야 되는 가격이고 정확하게 앞으로 어떤 호재가 나올 것인지, 이 호재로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런 매수가, 매도가 이런 목표가만 가지고 계시면은 정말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는 자리예요. 제가 영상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고점도 잡아드리고 이런 저점도 잡아드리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저점에서 주가 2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시면은 나중에 이거 7만원, 8만원 갔을 때 아, 그때 김건호 대표 말 듣고 팔지 말걸 이렇게 후회하실 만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보유해 주셔야 되고, 제가 이런 호재 그리고 목표가 다 준비해놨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업데이트 해드려서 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이는 번호 010-2517-2421 번호로 태성 딱 두 글자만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 대응 전략 준비해 놓은 거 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확인하는 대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거 문자 보내시는데 딱 5초 걸립니다. 5초만 투자하셔서 대응 전략 받아가시고 이 대응 전략 보고 투자하셔도 절대 늦지 않으니까 대신에 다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태성은 반드시 보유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런 고점 나오면 다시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 수익 실현하시고 대신에 태성 이거 매수하면서 당일 단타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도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일 수익 낼 만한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아무 종목이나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윤 대통령 살상 무기 공급 유형 검토, 지금 북한이 계속 핵도발하고 뭐 러시아에 지원해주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관련 종목들 추천을 해드렸다. 그리고 SK 하이닉스 설비 투자 20조 육박 시대. 그래서 이런 에이직랜드 이런 종목들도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보시면은 에이직랜드, 자, 오늘 시가에만 잡아 보셨어도 24% 올라가는 이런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었다. 그리고 한일단조도 오늘 시가에만 잡아 보셨어도 3,600 지금 45원이죠. 6%에서 11% 이렇게 수익을 줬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드리는 거 아니고 제가 다 무료로 운영한다고 해서 진짜 아무 종목이나 드리는 거 아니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도 무료로 운영하니까 꼭 들어오셔서 당일 단타 종목도 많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중장기 스윙주도 좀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대응 전략도 무료로 나눠드리는 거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다들 대응 전략 보시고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 바로 수익보다는 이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손실만 최소화시켜도 이 기회가 왔을 때 갖고 있는 현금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지만 이 수익을 잘 보더라도 손실 관리를 못하면 결국에는 남아있는 현금이 없기 때문에 이 기회가 왔을 때, 상승장이 왔을 때 현금이 없어서 좋은 주식을 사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만큼 이 손실 관리가 중요한데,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해놓은 게 있어요. 이 단기과열 투자 경고 보시면은 이 단기과열이랑 투자 경고 제가 이렇게 걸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과열이랑 투자 경고 예고를 미리 이렇게 화살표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화살표가 나오면 아, 이날 투자 경고가 걸리거나 단기 과열이 걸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이날 이게 고점이구나 이렇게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그널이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 예고가 되면 이렇게 시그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시그널, 첫 번째 시그널은 이제 투자 경고 예고 아니면 단기 과열 예고예요. 그래서 이 투자 경고가 되면 증거금률이 100%가 돼서 미수를 못 쓴다거나 아니면 단기 과열이 걸려서 30분에 한 번씩밖에 매매를 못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시장의 유동성 공급을 받지를 못해요. 유동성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거래량이 없으니까 밑에서 받아주는 매수세가 없어요. 그러면 주가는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다음날 엄청난 급락 계속해서 나온 거 보이시죠? 계속해서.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해놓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뜬금없이 좋은 주식 매수했는데 갑자기 다음날 단기 과열 걸리거나 투자 경고 걸려버리면 갑자기 주식 급락하는 경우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이렇게 단기 과열 그리고 투자 경고 예고 이렇게 수식을 걸어 놓으면 최소한 오늘 매수했을 때 단기 과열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급등 종목들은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누구보다 빠르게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아, 이거 고점이구나, 단기 과열 걸리구나, 이 투자 경고 걸리구나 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이 시그널이 나오게끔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걸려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경우에 이 저점에서 잡는 그런 매매 방법, 요런 거 제가 지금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이제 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단기 과열이라든지 투자 경고 이 수식을 어떻게 넣느냐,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단기간 급락 나왔을 때 바닥에서 잡아서 30% 이상 이렇게 급등 나왔을 때 어떻게 바닥에서 잡느냐, 요런 방법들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놨거든요. 여기 번호로 수식, 이 수식 걸어드리는 방법, 이렇게 수식이라고 문자로 전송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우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이 수식 방법이랑 이 수식이 나왔을 때 급락이 나오잖아요. 이때 과대 낙폭이라 그래서 이 바닥에서 잡는 그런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승률이 90% 이상이고 한 번 수익 봤을 때 최소 30% 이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가지고 가셔야 되는 매매법이고, 그리고 이 수식도 당연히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그런 매매법, 아니 그런 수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식, 자, 보이시죠? 수식이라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아, 저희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제가 이 방법이랑 그리고 이 급락 과대 낙폭 잡는 매매 방법까지, 이 기법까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문자로 많이들 신청해 주셔서 이거 100% 무료니까 꼭 받아 가셔서 최소한 이제 손실은 피하셔야지 나중에 좋은 기회 왔을 때 수익을 더 크게 보실 수가 있는 법이니까 100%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 가셔서 손실 방지 꼭 하시길 바랄게요. 거래대금 터지면 주가가 폭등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모든 종목이 거래대금이 터진다고 주가가 급등하지 않습니다. 이 주식들도 다 저마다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좀 소위 말하는 이 끼가 좋은 아이들이 주가가 거래대금이 몰렸을 때 한 번에 엄청난 급등 30%라는 이 상한가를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이전에 최소 6개월 사이에 시가 대비해서 17% 이상의 급등이 나와줬던 종목들이어야 합니다. 과거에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와줬던 종목들이 지금도 거래대금이 몰렸을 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왜냐하면 이 주식은 진짜 살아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이 종목들이 다 살아있어서 얘네들이 다 성격이 있어요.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SK하이닉스, 걔네들마다 다 살아있기 때문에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네들의 성격을 파악하고, 아, 얘는 올랐다가 급격하게 빠지는 애야. 아, 얘는 한 번 올라가면 상한가까지 그대로 말아 올려주는 애야. 이런 거를 파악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시면은 여기 시가 대비, 시가 대비 강세 패턴, 이렇게, 시가 대비 강세 패턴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을 해놓으신 다음에 최근 6개월 동안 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에 4번 이상 걸린 종목에서는 거래대금 몰렸을 때 굉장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분홍 색깔, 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 걸어놓으면 이렇게 분홍 색깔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 설정하는 방법이랑 이거를 이용해서 거래대금 몰렸을 때, 아, 주가 얘는 어디까지 올라가겠구나, 그렇게 알 수 있는 그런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제가 오늘 다 무료로 지금 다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번호로 패턴이라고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돼요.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100% 무료로 요거는 수익 정말 많이 납니다. 당일에도 20%씩 나는 그런 수익 나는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요것만 받아가셔도 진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그런 매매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 무료로 지금 나눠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패턴이라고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돼요.
문자로 패턴 이렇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이 매매 방법이랑 그리고 시가 대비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이 주식이 끼가 좋은 놈인지, 한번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는 놈인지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게끔 이 패턴 걸어놓는 방법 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패턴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 방법 그리고 매매 기법 다 받아가셔서 수익 좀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답으로 작은 선물 하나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첨생법 개정되면서 굉장히 찐 수혜를 받는 종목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까지 더해져서 바이오시밀러라고 하죠. 복제약품, 오리지널 약품 대비해서 반값밖에 안 되는 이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특허 남용 방지법으로 큰 찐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거를 선물로 무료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첨생법이랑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첨생법은 이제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 대해서만 이제 임상연구 대상자가 됐었는데, 첨단 재생의료 임상연구 대상자에게도 이제 임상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원래는 정식 의약품으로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만 이제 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식약처 허가 없이 임상 진행 중이더라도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재생이라든지 자가 면역 중증 질환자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파킨슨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지금 세포 재생을 해야 되는 그런 특이 환자들에 대해서 아직 식약처 허가가 안 난 임상 진행 중인 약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바이오주가 엄청나게 지금 뜰 수밖에 없고, 이거 관련해서 바이넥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이라고 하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전에는 이 오리지널 약을 보호를 하려고 특허를 막 100개씩 걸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허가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1, 2년 뒤에 풀려요. 근데 나머지 99개의 특허들이 계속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니까 복제약, 이 바이오시밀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돈 안 되는 복제약만 했었는데 이제는 이 특허남용 방지법에 따라서 돈 되는 예를 들어서 뭐 안약 관련해서는 뭐 아일리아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돈 되는 오리지널 약품의 복제약을 이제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넥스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이 종목 지금 21,300원인데 앞으로 최소 2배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매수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닙니다. 사실 지금 10,000원에서 20,000원으로 겨우 2배 올라왔는데 앞으로는 2배, 많게는 5배까지 더 올라갈 종목이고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 목표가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 뭐 2차전지라든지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이 오르기 전까지 그래도 주식을 계속 하시면 수익이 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단타 개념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통의 손실복구반, 이 김건호의 손실복구반 이렇게 해서 제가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오늘 뱅크웨어 글로벌로 9% 정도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제가 당일 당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 건지 그렇게 좀 정리도 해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리튬 배터리 화재 차단 진압 관련해가지고 이닉스가 대장주고 그리드위즈가 2등주다. 3기 EV랑 민테크도 있다. 이렇게 해서 오전 11시 32분에 공유를 드렸었고요. 요 종목들 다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드위즈랑 3기 EV도 상한가를 갔어요. 보시면 그리드위즈 요거 상한가 갔고요. 그리고 3기 EV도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11시 반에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11시 반 이쯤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도 무려 10%나 위로 쭉 올라갔습니다. 10%나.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종목들 또 정리를 또 이렇게 해드렸어요, 제가. 그리고 8월 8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 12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 이런 뉴스 공유해드리면서 이화공영 우원개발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이화공영 26%, 우원개발 20%까지 수익을 줬습니다. 이거 장 시작할 때 바로 잡았어도 됐었어요. 왜냐면 갭 상승이 없었거든요. 갭이 뜬 게 아니라 바로 시가에서 시작을 해서 무려 이화공영 26%, 그리고 우원개발도 장 시작하고 갭 안 떴죠. 여기서 바로 20% 수익을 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들, 전날에 종가 매수하면 좋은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텔레그램도 들어와서 수익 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여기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링크 누르시면 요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휴대폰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다가 정보 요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 여기 전송해 주시면 여기 제 개인 번호죠. 2517-2421, 여기 대표 번호, 제 김건호 대표 접니다. 제 대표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초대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정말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진단키트 관련주, 뭐 코로나19 치료제, 해리스 낙태, 그러니까 이 종목들 수익이 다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휴마시스는 본전, 하이젠 RM은 2% 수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오늘 민테크 1% 수익 났고요. 뱅크웨어 글로벌은 9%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내드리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더보기란 여기에서 링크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는 <clears throat> 창이 나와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의 내용에 정보 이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랑 같이 수익 좀 크게 내보셨으면 좋겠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료로 분석이랑 그리고 대응 방법 요것도 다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문의 내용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